한번 해봅시다. 와, 펄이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요루를 해도 괜찮을까요? 저는 요루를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랍니다. 어머, 또 피닉스가 칼픽을 해버렸네. 고향 들어가자. 야! 어, A다. 와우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갑니다. 뭐야, 세이지 왜 딴딴딴딴딴 뚠뚜루룬 뚠뚠 랄랄루 랄랄라 뚠뚜루룬 뚠뚠. 그래서 보여줘! 보여줄게! 나 오늘 느낌이 좋아. 아, 잠깐만. 이거 이거 진짜 진짜 마지막이야. 달새야 욕심 부리지 마. 저 만약에 더 한다고 하면 그냥 욕 박아주세요. 알겠죠? 달새야 정신 차려 이러면서 하지 마! 이러면서. 오케이? <laughs> 까민 나를.
어?
어, 어, 나 좀, 어, 좀 멋있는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야. 오. 왜 잘하는 거야? 달새답지 않아. 내일은 해가 반대로? 왜? 근데 세이지 진짜 뭐야? 쟤 레알 똥 싸네. 가자 가자. 뭐야 얘? 깜짝이야. 뭐야 얘?
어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.
세이지 좀 이상한데? 쟤 뭐해? 근데 진짜로? 미션을 확인하세요. 승패 안 따지고 이십 킬 이상 하기? 할 수 있을까?
안 돼.
해줘야지. 이십 킬 이상? 오케이. 비챔버. 아, 세이지 뭐해? 왜 저런 거지? 아, 맨날 승급자님만 이상해. 이상해요. 씨. 이거 마냐고. 뭐야? 너 왜 오퍼 사? 나 이거 줘.
B에서 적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뭐야 세이지? 저 새끼 뭐야? <laughs> 어지? 정체가 뭐야? 컨텐츠 찍나? <laughs> 아, 경쟁자에 컨텐츠 찍는 미친놈이 있을까? 어? 밑에서 보니까 예쁜데? 혼자 유하. 아, 세이지 안무 버렸대. 오, 세이, 사이퍼 잡겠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엥? 왜 안 잡아? 아, 칼 찌르려고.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 아니 이거 좀 이상해. 우리 뭔가 네 명이서 플레이를 하는데 이기고 있어. 적팀이 얼마나 못하면은 이게 이기지? 어, 어, 페이지가 나 봤네? 누나 궁 쓸 때마다 이상한 소리 내. 왜 나 무슨 소리 냈는데요?
궁을 쓰지 나.
<laughs> 오! 아, 진짜 사이퍼인가? 야, 우리 이거 한번 봅시다. 세이지가 움직일 때 사이퍼가 움직이는지 한번 볼래요? 안녕. 나 여기 있어.
설치되었습니다.
아하! 요!
지나가지. 오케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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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<laughs> 아, 이것 좀 에임만 좋았어도 완전 멋있게 할 수 있었는데. 야, 야, 왜 게임이 왜 이래?
오더 오더 보이스로 해줘야지 아, 잘 알아들을 수 있어요. 그 채팅으로 하면은 저희 잘 못 봐가지고 아직 잘 못해서 혹시 보이스로 해주실 수 있나요, 오더?
에? 어? <laughs>
아군이
아, 진짜 뭐해? 야, 뭐야 이거? 넌 세이지 일부러 던지는 것 같다고? 근데 약간 세이지님 잘하는 거 맞는 것 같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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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에? 이거, 이거, 이거. 나 오멘 따라잡고 싶구만. 니네도 가지가지 한다. 개 못한다, 리알. 왜 그래, 세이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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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싸. 아! 드디어 실버이다. 한 판만 더 하면 리오. 아, 왜? 나 리오 좋아. 아, 이거 이십 킬 안 해가지고 저 실패해놓을게요. 리오님. 실패. 세 분양 맞냐고요?
미션 실패.
김재현 팬미팅.